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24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때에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무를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향한 여러 비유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알파와 오메가시다, 그런 비유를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알파라는 말은 신약성경에 쓰인 헬라어의 첫 자가 알파고 마지막 자가 오메가인 것도 아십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시작하신 것을 완성하시는 분이다. 예수님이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 신약에 보면 그런 말씀도 있듯이 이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처음에는 어린 아이의 모습으로 그분을 탄생을 본 몇몇 목자, 또 동방의 박사들, 몇몇 사람들만 눈에 보이도록 오셨지만 이제 그렇게 시작하신 그 예수님이 오늘 본문 26절에 보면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마지막 때에 예수님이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오시겠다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오신다라고 하는 문자적인 해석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이 구름이라고 갖고 있는 의미는 하늘에 또 신적인 존재를 나타내는 게 바로 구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연약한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이 마지막 재림 때에는 모든 하늘의 권세를 가지시고 사람들이 보리라라는 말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보시는 그런 초자연적인 모습으로 다시 오시겠다, 그런 약속을 들려주면서 마지막 때에 하나의 종결적인 결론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이 왜 오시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먼저 31절에 이렇게 그 이유를 들려주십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주님을 고백할 때 신실하신 주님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실 우리 한 사람의 개인의 인생을 쭉 돌아봐도 처음에는 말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고 속상하고 또 원망도 해봤는데 사실은 지나고 나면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나중에 고백합니다. 아, 하나님 그때는 몰랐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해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군요. 그래서 찬양합니다. 오 신실하신 주님. 한 개인의 인생만 돌아봐도 그러한 고백이 나오는데 말입니다. 그 한 개인의 개인의 개인들의 인생이 쫙 펼쳐진 역사의 드라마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가 있을 것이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은 반드시 지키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십니다. 사람들은요, 약속하고도 못 지킬 때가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못 지킬 때도 있고 또는 불가피하게 못 지킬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제한적이고 한계가 있고 유한하기 때문에 때로는 약속하지만 그걸 못 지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기 때문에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십니다. 심지어 뭐라 그랬습니까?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오늘 본문 서두에 보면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고 말입니다. 태양, 별, 이런 늘 있어왔던 것들, 영원하리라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들이 흔들린다 그랬습니다. 그것들이 왜 흔들리겠습니까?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임재할 때 말입니다. 이런 비슷한 일들이 자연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군대에서 말입니다. 높은 계급이에요. 그런데 더 높은 계급을 가진 분이 그곳에 온다. 그러면요, 평소에 사병들이 볼 때 야 했던 분들도 막 초긴장하고 떨게 돼 있습니다. 세상의 권능들, 흔들림이 없으리라고 하는 그것들조차도 정말 만왕의 왕이시고 모든 권력의 정점이신 주님이 다시 오시게 되면 그것마저도 흔들리고 떨게 된다. 심지어는 천지가 없어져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변개하지 않는, 없어지지 않는 확실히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말씀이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 인자가 구름 타고 다시 오시리라 약속하셨으니 주님의 다시 오심은 반드시 이 역사 한가운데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마지막을 살아가는 신앙인데, 우리가 이러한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것을 종말론적인 신앙이다 그럽니다. 성경에서 건강한 종말론을 얘기할 때 종말론적인 신앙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오신다. 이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건강성을 위해 매우 중요한 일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33절에 계속 소묵시록이 마가복음 13장에서 반복되는 내용이 33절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니라. 여기 보면 주의하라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앞쪽에서 살펴봤는데, 이 거짓 것들이 일어나서 진짜인 것처럼 행세하는 것, 거기에 너희들이 속고 빠지지 않는 것을 주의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마지막 때가 될수록 거짓이 참인 것처럼 혼돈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한참 이 참기름 파동이 나지 않았습니까? 무슨 이상한 걸 섞어서 참기름이라고 파니까 참기름 파는 집에서 어떤 집에서 이렇게 써붙였대요. 참, 참, 참기름. 우리 집은 진짜 참기름이다. 하도 거짓 것들이 판을 치니까 거짓 것들이 진짜인 것처럼 막 혼돈하는 시대가 오는데, 그러한 것들에 속지 않도록, 그런 것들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라. 요즘 여러분 뉴스에서 가끔 보면 이 보이스피싱인가요? 그래가지고 돈 엄청나게 손해보는 이야기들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이런 거를 경험하신 분을 보면요, 막 지성인들, 똑똑하신 분들도 보이스피싱에 속았다는 이야기를 제가 종종 듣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수법이 얼마나 지능적이고 교묘한지요. 걸리면요, 웬만하면 빠져나오기 힘들다는 거예요.
제가 육지에 있을 때 어떤 권사님이 겪은 일인데요. 아들이 다쳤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응급실에 가야 되는데 빨리 500만 원 안 붙이면 아들 생명 위험하다 그러니까, 그리고 아들을 바꿔주더래요. 근데 그 목소리가 꼭 아들 목소리더래요. 그래서 500만 원을 딱 입금했는데 아들한테 전해봤더니 엄마 그러는 거예요. 보이스피싱 500만 원 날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가 될수록요, 얼마나 지능적이고 교묘하게 사람들을 미혹하는지, 영적으로 이러한 영적인 보이스피싱이 마지막 날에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비슷해요. 그런데 나중에 탁 하면은 아니냐. 요즘에 수많은 이단들이 기승을 부리고 요즘 신천지 같은 그 세력들은 막 연 10%씩 막 성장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마지막 때가 되면 미혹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다. 그러니까 주의를 해라. 주의하면 어떻게 하는 게 주의하는 겁니까? 예, 깨어있는 게 주의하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시는 사실은 가장 중요한 단어는 따라서 깨어있으라. 깨어있는 겁니다. 깨어있어야 우리가 미혹당하지도 않고 깨어있어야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맞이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뉴질랜드에 목회할 때 새벽기도 갔다 오면 저희 안수 집사님 한 분이 준 고양이를 키웠는데요. 이렇게 뉴질랜드는 보통 나무 이렇게 문이 있어요. 근데 그 나무 문 위에 꼭 그 고양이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딱 오면 와서 왔냐고 이렇게 친한 척을 해줍니다. 네. 고양이는 깨어서 저를 맞이해 주더라고요. 고양이인데도 기분이 좋아요. 야, 저 고양이가 내가 지 주인인 걸 아는구나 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 백성인 우리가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깨어있는 것, 이게 하나님께 큰 기쁨이고 영광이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있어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깨어있으려면 우리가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약속을 붙들어야 됩니다. 믿음은 뭐냐면요, 주님이 주신 약속을 믿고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요, 주님의 약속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관심 있는 건 뭐냐면 내 생각, 내 생각에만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내 생각을 주님의 팔을 꺾어서라도 관철시킬 것인지, 어떻게 하면 내가 생각하고 계획하는 것들을 현실로 만들 것인지, 이것에만 온통 관심이 쏟아지기 때문에 예수님의 약속에는 별로 관심을 갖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요, 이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신약성경에 보면 너희의 속사람을 새롭게 하라. 심지어는 너의 생각에까지 새롭게 하는 은혜를 입으라 말씀을 주신 겁니다. 이 사람의 생각을 바꾸는 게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우리는 모두 체험적으로 압니다. 한번 생각이 삐뚤어지기 시작하면요, 그 생각 바로잡아서 돌아오는 게 참 힘들어요. 한 번에 내가 이것이 옳다고 고집을 부리고요, 거기에 한번 착 빠져들면요, 그것을 전문적인 말로 인지오류라 그래요. 내가 생각하는 게 지금 오류인데 이게 진리인 것처럼 막 붙들고 우기고 그러면요, 그거 참 바꾸는 일이 천지개벽하는 것보다 힘들 때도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우리가 진짜 거듭나는 게 뭐냐? 너희들의 생각이 새로워지는 것이다 그랬어요. 어떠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기 이전에 여러분의 생각과 믿은 그 이후의 생각이 얼마만큼 새로워지셨습니까? 믿음은 내가 붙들고 내가 의지했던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믿고 살아가는 거, 이게 믿음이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지금 제자들이 질문을 해서 이 말씀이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마치 제자 몇 사람에게 대답해 주신 것으로 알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다. 이 모든 사람에는 누구도 포함될까요? 네, 우리 자신도 포함돼요. 이 시대의 교회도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약속한 대로 반드시 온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아기로 태어나실 것이 구약 성경에 예언된 것처럼 그것이 성취된 것이 성탄절 아니겠습니까? 이제 주님 재림주로서 다시 오실 그날, 그날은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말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볼 말씀이 36절 말씀이에요. 이 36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합니다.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홀연히라는 말은 갑자기, 뜻밖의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의 오심이 갑자기 뜻밖의 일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지금 새벽마다 돌아가면서 이렇게 찬양을 하는데, 목사님 저는 이렇게 쭉 한 분 한 분을 봅니다. 그래서 야, 비가 오는데 이렇게 사명 감당하시러 오신 귀한 분들이구나, 그런 마음도 있고, 한편으로는 저기 꼭 보이셔야 되는데 주무시다가 못 오셨구나, 그런 마음을 제가 동시에 갖는단 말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똑같은 현상이 일어난다는 말입니다.
맷돌질 하다가 한 사람은 올라가고 한 사람은 못 가고. 그러니까 주님이 들려주신 이 비유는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갑자기 뜻밖의 오실 때에 자고 있는 모습을 보이지 않도록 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새벽을 날마다 깨우시는 소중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시간의 새벽만 깨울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새벽도 좀 깨우고, 우리 가정의 새벽도 좀 깨우고, 우리 교회의 새벽도 좀 깨우고, 이 한국교회의 새벽을 깨울 수 있는, 예전에 새마을 운동이 한참 진행됐을 때 마을마다 그런 노래가 울려 퍼지지 않았습니까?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그런 거 안 들어보셨어요? 저 어렸을 때 들어본 것 같아요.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그런 노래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야, 내가 올 때가 얼마 안 됐으니까 니네 잠들어 있지 않도록 깨어 있거라. 그래서 나의 재림이 너희에게 부담이고 너희에게 심판이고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과 영광과, 주님이 신적인 권위로 가장 영광스럽게 오시는 것처럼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그런 영광스러운 날이 되도록 오늘도 우리는 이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날마다 그 약속 믿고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마지막 때에 끝까지 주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그 약속의 말씀 믿고 살아가는 진정한 종말론적인 신앙을 회복하도록 기도하시고, 오늘 내일 있어질 만남 수련회 가운데 주님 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약속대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또한 또 한 번의 약속대로 만군의 주로서 주님을 다시 우리에게 보내주실 하나님의 약속을 오늘도 믿고 그 약속 붙들고 살아가는 진정한 종말론적인 신앙, 주여 깨어있는 신앙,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진 신앙, 이러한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병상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치유를 간구하는 환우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이 직접 찾아가 주시고 숨잡아 주시고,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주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온전히 믿음의 고백을 통해 병상을 떨치고 일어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중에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발걸음을 실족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아버지, 오늘도 우중에 사명감당에 달려온 우리 장학교육위원회 한 분 한 분을 주여 기억하여 주시사 이 소중한 분들을 통해 제주영락교회 인재가 육성되고 아버지 하나님, 이 민족을 책임질 영적 거인들이 배출되는 그러한 놀라운 손길들로 주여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반주로 영광 돌린 우리 귀한 권사님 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자녀들이 형통하고 번성하는 놀라운 은혜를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내일 일곱 번째 만남 순위를 갖겠사오니 주여 모든 참가자들 정말 자신을 만나고 이웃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는 만남의 사건을 체험함을 통하여 그들의 인생의 새로운 신앙의 변화, 주여 깊은 생각까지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구름 타고 하늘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친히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이때를 홀연히 갑자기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여 맞이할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세상 것에 젖어서 삐뚤어지고 왜곡되고 완고해진 우리의 생각마저 새롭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모든 새벽의 성도님들 가운데에 또한 오늘 있어질 내일까지 있어질 만남 순리의 모든 일정들 가운데 또한 이제 여름 귀한 단기 선교 탐방을 준비하는 모든 우리 선교팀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